서울의 아파트값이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집값을 떠받치는 전셋값마저 삼십구 개월 만에 하락 전환했습니다. 실효성 논란을 겪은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 반년을 맞이했습니다. 사망자 수가 줄어드는 듯 법 시행에 따른 효과가 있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지방은행과 보험사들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주요 은행보다 낮은 역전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당분간 지방은행과 보험사로 대출 수요가 몰릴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넥슨의 실적 효자인 확률형 아이템이 또다시 소비자들로부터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실적과 소비자 신뢰 사이 넥슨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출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서정덕입니다. 서울의 아파트값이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전셋값도 삼십구 개월 만에 하락 전환했습니다. 집값을 떠받치고 있는 전셋값마저 방향을 틀며 부동산 하락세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설석용 기자입니다.
서울 아파트 전셋값이 삼십구 개월 만에 하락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의 월간 주택가격 통계에 따르면 이달 서울 지역 아파트의 평균 전셋값은 육억 칠천칠백팔십팔만 원으로 지난달보다 이백만 원가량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아파트 월 평균 전셋값이 떨어진 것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후 처음입니다. 최근 전세 물량은 늘어나고 있지만 금리 인상과 계약갱신 청구권 등 영향으로 재계약은 늘고 신규 계약을 원하는 수요는 줄어 전셋값 하락으로 이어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게다가 시중은행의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크게 오르면서 월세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해진 것도 전셋값 하락 요인으로 꼽힙니다.
한편 아파트를 사려는 매수 심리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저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른바 거래 절벽이 계속되면서 서울 강북 지역 일부 아파트에선 매매 가격이 떨어진 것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서울을 비롯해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팔억 구백여만 원으로 전월보다 백오십삼만 원 떨어져 하락 약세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에선 올 하반기 금리 인상과 대규모 공급 정책에 맞물려 집값 하락세가 계속될 거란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금리가 더 오르면은 매매 가격도 떨어지면서 거래 절벽 현상이 나타나고 또 이 전월세 시장도 어느 정도는 안정화될 거라고 보여지는데 금년 하반기까지는 뭐 금리가 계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택 시장은 하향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경제TV 설석영입니다.
지난 일월 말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이후 건설 현장에서 사망한 근로자의 수가 줄어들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법 시행의 효과가 있었던 셈인데요. 특히 안전에 대한 기준이 더욱 높아지며 부실을 사전에 예방하는 효과도 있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내일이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지 반년이 됩니다. 건설 현장에서 사망한 근로자의 수는 줄었고 현장 점검도 더 꼼꼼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전국 건설 현장 사망자는 마흔네 명으로 쉰다섯 명이었던 일 분기보다 열한 명 감소했습니다. 사망사고가 발생한 백 대 건설사는 총 여덟 개사입니다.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두 개 현장에서 총 세 명이 사망했고 이어 대우, 롯데, 디엘이엔씨 등 일곱 곳에서 한 명씩 사망했습니다. 사망자 수는 줄었지만 현장 불시 점검에서 적발된 부실 사항은 작년보다 더 늘었습니다. 부실 사항은 공사를 진행하기에 앞서 실시해야 하는 품질 시험 계획을 누락하거나 부적절하게 품질 시험을 실시한 경우를 뜻합니다. 일 분기 부실 사항은 이백사 건, 이 분기엔 이백사십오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전보다 부실이 더 늘었다기보단 안전에 대한 눈높이가 높아져 점검을 더 깐깐하게 한 결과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올해 시행하면서 점검을 더 세분화됐고 더 자세히 점검을 했기 때문에 더 많은 부실에 관한 점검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보다는 더 확실히 더 자세히 안전점검을 했기 때문에 부실한 것이 더 많이 밝혀졌다는 것은 그만큼 안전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한편 현대건설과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의 일부 현장에서는 사 분기 이상 연속으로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토부는 구월까지 특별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지방은행과 보험사들이 이달 들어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주요 은행보다 낮게 제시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역전 현상이 일어난 건데요. 당분간 지방은행이나 보험사로 주담대 수요가 몰리는 이른바 풍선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김미연 기자입니다.
이번 달 지방은행과 보험사의 주담대 금리가 시중은행보다 더 낮은 금리 역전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오 대 주요 시중은행의 신규 변동금리 기준 주담대 최저금리는 국민은행을 제외하고 사 퍼센트 후반대에 가깝습니다. 반면 지방은행의 경우 부산은행이 삼 점 사칠 퍼센트로 가장 낮습니다. 보험사도 삼성화재, 농협생명, 삼성생명이 사 퍼센트 초반으로 은행보다 더 낮은 수준입니다. 최고금리 역시 지방은행과 보험사가 각각 오 점 칠칠 퍼센트, 오 점 구팔 퍼센트인데 비해 은행은 육 점 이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통상 지방은행과 보험사의 조달금리는 신용도나 자산 규모 측면에서 시중은행보다 높아 주담대 금리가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역전 현상엔 지방은행의 특판이나 우대금리 적용 등 일시적 요인이 크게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이제 수요 공급 요인도 있을 거고, 그리고 어, 돈을 빌리는 사람의 이제 신용도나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을 거고, 그런 가산금리에 뭐 차이가 있을 수도 있죠. 시중은행이 조금 더 싼 게 사실은 정상적인 상황이잖아요.
여기에 보험사의 경우 금리를 산정하는 국고채 금리가 하락한 점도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전일 기준 국고채 삼 년물 금리는 삼 점 일오 퍼센트로 한 달 전에 비해 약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잡 국고채 금리랑 이렇게 연동해서 각 사별로 산정을 하는데 칠월 현재 국고채 금리 자체의 상승세가 꺾인 상황이라서 금리가 좀 낮게 잡힌 걸로 보이고요.
이 때문에 지방은행과 보험사로 이동하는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다만 금리 인상기가 본격 시작됐다는 점에서 금리 역전 현상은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서울경제TV 김미연입니다.
서울 용산구의 용산 정비창 부지가 약 오십만 제곱미터의 국제업무지구로 재탄생합니다. 서울시는 오늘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해당 부지의 약 사십 퍼센트는 도로와 공원 등의 기반시설이, 나머지 약 육십 퍼센트는 국제업무지구와 관련된 빌딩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 입지 규제 최소 구역을 지정해 법적 상한 용적률 천오백 퍼센트를 뛰어넘는 초고층 건물이 들어설 수 있게 한다는 방침입니다. 서울시는 에스에이치공사와 코레일이 공동사업 시행자로서 약 오조 원을 투자해 부지 조성과 인프라 등을 구축하고 민간에서 개별 부지별로 개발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상장회사의 감사보고서 정정 횟수가 전년 대비 삼십사 퍼센트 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육 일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상장사 이천사백팔십칠 곳 가운데 작년 감사보고서를 정정한 곳은 백육십 곳으로 집계돼 이천이십 년 대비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늘어났고 작년 총 정정 횟수는 사백오십 회로 전년 대비 삼십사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정정 내용을 보면 재무제표 본문 정정의 비중이 칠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금융감독원은 회계개혁 방안이 정착되는 과정에서 감사보고서 정정 횟수가 증가했다며 각 회사는 회계오류 방지를 위해 내부 통제 및 재무제표 작성, 검증 절차를 강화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내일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코스피 시장에 입성한 지 육 개월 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보호예수로 묶여있던 물량이 대규모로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분석에 우려 섞인 목소리도 함께 나오는데요. 성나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육 개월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오는 이십칠 일 해제됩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엘지에너지솔루션 전체 상장 주식 중 팔십육 점 공구 퍼센트의 육 개월 보호예수가 오는 이십칠 일 해제됩니다. 이 중 실질적으로 시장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물량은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된 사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주가를 대입해 환산하면 약 사조 원에 달하는 물량으로 현재 유통 가능한 엘지에너지솔루션 주식이 약 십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유동 주식만 놓고 보면 사십 퍼센트가 넘는 비중입니다. 일반적으로 보호예수 물량이 시장에 대규모로 풀리면 오버행 우려에 주가가 약세를 보입니다. 공매도와 관련해 주가 하방 압력이 더욱 커질 수 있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어제 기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공매도 비중은 이십칠 점 오팔 퍼센트로 코스피 상장사 중 다섯 번째로 높은 상황입니다. 흔히 공매도의 선행지표라고 불리는 대차잔고를 살펴보면 지난 이십이 일 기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대차잔고는 이조 구천구백오십구억 원 규모로 지난달 말보다 십칠 점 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잔고가 많이 쌓인 종목에 한해서 좋지 않은 소식이 시장에 알려지게 되면은 분명히 앞으로 뭐 그 해당 기업의 그 배드 뉴스가 아니라 증시 전반에 걸친 안 좋은 소식에도 하락 가능성이 높죠.
해당 종목의 주가 향방을 떠나서 증시 전체적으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코스피 인덱스에도 이제 포함이 되니까 당연히 코스피 지수가 또 그 영향을 많이 받죠. 하나의 그 종목의 주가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전반적인 증시 그 떨어지는 거에 인덱스로도 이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내일 엘지에너지솔루션 보호예수 물량 출회에 따른 변동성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TV 성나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건설회사라고 한다면 어떤 이미지가 딱 하고 떠오르십니까? 보통 아파트를 짓거나 또 도로를 만들거나 하는 모습들을 생각하실 텐데요. 최근 건설업계가 기존 사업 범위를 넘어 다양한 신사업에 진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련된 이야기 부동산부의 서청석 기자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건설업계가 이제 기존의 사업군들을 뛰어넘어서 신사업에 뛰어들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종류의 업종까지 지금 영업을 확대하고 있는 겁니까?
네, 최근 건설업계가 신사업에 속속 진출하면서 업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어, 차세대 먹거리로 통하는 소형 모듈 원전부터 폐기물 처리, 모듈러 주택, 친환경 연어 양식장까지 다양한 방면으로 진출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어, 특히 올해 주총에선 건설사들은 사업 목적의 환경 관련 사업부터 유통업, 도소매업, 물류업, 통신판매업, 금융상품 중개업 등 다양한 업종을 추가하면서 단순 건설업을 넘어 사업 영역을 확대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을 넘어서 이제 신사업에 진출하는 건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뭡니까?
네, 지난해까지 계속된 주택 경기 호황으로 경영 실적이 크게 좋아진 상황에서 주택건설 등 건축으로 집중된 경영 구조를 바꿔보려는 노력으로 보입니다.
예.
주택건설 등 건축에 집중된 경영 구조다 보니 주택시장이 좋을 때나 나쁠 때 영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또 환경이나 에너지 관련 사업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는 등 사업 환경이 급변하면서 새로운 수익원을 찾아야 한다는 업계의 분위기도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어, 삼성물산, 현대건설, 건설업계 뭐 이른바 큰형님들이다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 어떤 분야에 지금 진출했습니까?
네, 국내 건설업계 시공 능력 일 위인 삼성물산은 지난 사월 에스엠알 부문 세계 일 위 기업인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와 손잡고 소형 모듈 원전 시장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어, 에스엠알은 원전의 원자로, 증기 발생기 등 주요 설비를 하나의 모듈로 일체화한 삼백 메가와트 이하의 소형 원전을 뜻하는데요. 어, 기존 대형 원전보다 안정성과 경제성이 뛰어날 것이라는 기대감에 차세대 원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 현대건설도 에스엠알의 미래가치에 주목해 올해 삼월 미국 홀텍사와 에스엠알, 그리고 미국 원전 해체 사업에 공동 진, 공동 진출하기로 계약을 했는데요. 어, 이 계약을 통해 친환경, 저탄소 신사업 영역 확장과 글로벌 에스엠알 시장에 대한 설계, 구매, 시공 등에서의 사업 독점 권한을 확보하는 등 미래 사업을 선도할 초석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 업계 일, 이 위 얘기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뭐 오 위까지는 지금 건설사들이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지에스건설은 올해 삼월 신세계푸드와 친환경 연어 대중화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예.
어, 지에스건설은 친환경 연어를 생산하기 위해 바닷물을 정화하는 친환경 양식장을 짓고 신세계푸드는 연어 판매를 맡습니다. 어, 연어 양식장과 해수 담수화 시설을 합친 시설로 새로운 건설 시장을 개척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포스코건설은 포스코그룹의 지주사 전환 전략에 맞춰 친환경 사업을 확대한다는 계획을 올해 초 밝힌 바 있는데요. 어, 수소 관련 사업과 그룹사에 연계한 신재생 발전, 수처리 폐기물 사업을 지속 발굴해 새로운 사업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친환경 modular 방식을 강화해 미래 일손 부족에 대한 대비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대우건설의 경우 항공 부품 제조사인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와 드론 개발사인 아스트로엑스와 잇따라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어, 대우건설은 유에이엠 정거장인 버티포트의 시공과 삼 개사 공동으로 서비스 업체도 운영한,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지금 이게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이른바 대형 건설사들인데요. 그렇다면 중견 건설사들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네, 중견건설사 역시 활발한 신사업 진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어, 특히 건설사 창업주 이 세들의 활동이 신사업 진출과 함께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어, 김상열 호반그룹의 회장, 호반그룹 회장의 장남이자 호반그룹의 기획총괄 김대현 사장은 엑셀러레이터 법인 플랜 H 벤처스를 설립했고 오픈 이노베이션 부서를 신설하는 등 스타트업 등 미래사업 투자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어, 이광래 우미건설 회장의 장남인 이석준 우미건설 부회장은 프롭테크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프롭테크 워터링 펀드에 백억 원을 출자하고 한국 프롭테크 포럼을 설립하는 등 호반그룹과 마찬가지로 미래사업 투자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권혁운 아이에스동서 회장의 장남 권민석 사장은 이천십팔 년 경영에 나선 뒤 폐기물, 폐배터리 등 친환경 사업의 중요성을 일찌감치 깨닫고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통해 통, 폐기물 처리 기업을 인수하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서 아이에스동서는 주택사업 의존도는 낮아지고 매출과 영업이익은 높아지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예, 각 건설사마다 특징 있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건설사들의 신사업 진출 현황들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 서청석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애플워치에서도 카카오페이 결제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카카오페이는 애플워치에서 자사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애플리케이션을 업데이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서비스는 전국 주요 편의점을 비롯해 마트와 백화점, 카페 등 여러 가맹점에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서비스 이용을 위해선 아이폰 아이오에스 십사 점 일, 워치오에스 팔 점 영 이상 버전이 필요합니다. 카카오페이는 앞으로 다양한 웨어러블 기기와의 연동한 서비스 출시를 검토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게임사 넥슨이 또다시 확률형 아이템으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확률형 아이템은 게임사에겐 실적을 끌어주는 효자 상품이지만 소비자들에겐 불신의 원흉이 되기도 하는데요. 서지은 기자입니다.
국내 최대 게임사 넥슨코리아가 확률형 아이템으로 또다시 이미지를 구겼습니다. 넥슨은 지난 십사 일 마비노기에서 스페셜 박스를 선보였지만 유저들의 반발로 세 시간 만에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스페셜 박스는 유료 아이템을 구매해야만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상위 등급 아이템의 획득 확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선보인 스페셜 박스에 최강 아이템이 낮은 확률로 등장하는데 게임 플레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서.
넥슨은 유저분들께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며 논란이 된 아이템 판매를 중지했습니다. 넥슨은 이전에도 비슷한 논란으로 끊임없이 잡음을 일으켰던 터라 이용자들의 실망감은 더욱 큽니다. 불과 지난달 공정위는 넥슨이 아이템의 확률을 조작했다는 의혹으로 조사 중인 상황. 이천십팔 년엔 시정명령을 받았고 분노한 이용자들이 트럭 시위까지 벌인 바 있습니다.
일종의 뽑기 상품인 확률형 아이템은 게임업계의 핵심 수익원. 문제는 확률을 매우 낮게 설정해 이용자들의 불신을 사는 원흉이기도 합니다. 확률형 아이템을 기반으로 한 비즈니스 모델은 결국 국내 게임의 경쟁력까지 낮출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게이머들이 확률형 아이템을 기반으로 한, 즉 돈으로 게임의 승패가 갈리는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확률형 아이템 기반의 게임이 미국이나 유럽 시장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계속되는 확률형 아이템 이슈로 이용자들의 실망이 커지는 만큼 새로운 수익 모델의 창출이나 투명한 정보 공개가 필요해 보입니다. 서울경제TV 서진입니다.
우리나라가 올해 상반기 오 세대 이동통신 다운로드 속도 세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파이브지 품질과 요금제 도입에 대한 논란 속 가입자 증가세는 둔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수빈 기자입니다.
한국이 올 상반기에도 파이브지 이동통신 다운로드 속도 세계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영국 시장조사업체 오픈시그널에 따르면 한국의 유월 기준 최고 평균 파이브지 다운로드 속도는 사백삼십이 점 칠 메가비피에스로 일 위를 차지했고 이어 말레이시아, 스웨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파이브지 다운로드 속도가 삼백 메가비피에스를 넘긴 곳은 한국을 포함해 총 여섯 곳에 불과합니다. 파이브지 게임 경험에서도 한국은 팔십구 점 육 점으로 일 위를 기록하며 이관왕을 차지했습니다. 다만 파이브지 최고 다운로드 속도는 세계 삼 위, 업로드 속도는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파이브지 체감 품질을 좌우하는 핵심 지표인 다운로드 속도에서 세계 일 위를 지켰지만 동남아시아, 유럽 등 다른 국가가 파이브지 구축을 본격화하며 맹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파이브지 가입자 수 성장세는 지난해 대비 크게 둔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까지 월별 파이브지 가입자 수는 평균 육십이만 명이 증가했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약 팔십만 명보다 적은 수치입니다. 특히 올해 일월과 지난해 일월의 증가세만 비교해도 일 점 오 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올해 사월부터는 증가 규모가 오십만 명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요금제 설계에 대한 잡음이 이어지고 있고 엘티이 중심 가입자를 늘리는 알뜰폰이 성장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여기에 기지국 수 부족 등으로 인한 품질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가 상용화된 지 사 년. 올해 국내 파이브지 가입자 수가 삼천만 명을 넘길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김수빈입니다.
롯데와 신세계, 현대백화점 삼 사가 다음 달 일 일부터 추석 선물 세트 예약 판매를 시작합니다. 업계는 이번 추석이 엔데믹 이후 첫 명절인 만큼 귀성 선물 세트 구매 고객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롯데백화점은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총 백칠십여 종의 선물 세트를 최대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선보입니다. 신세계백화점은 다음 달 이십일 일까지 선물 세트 이백삼십여 종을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 판매하고 특히 십만 원대 이상 상품을 작년보다 십오 퍼센트가량 늘렸습니다. 같은 기간 현대백화점은 귀성 선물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보고 판매 물량을 이십 퍼센트 늘려 총 이백여 종의 선물 세트를 최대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선보입니다. 폭염과 K컬처 열풍에 올 상반기 아이스크림 수출입 교역 규모가 역대 최대치를 달성했습니다. 흑자 규모는 반기 만에 연간 최대 흑자액을 넘어서는 등 무역 흑자도 지속됐습니다. 관세청에 따르면 올 상반기 아이스크림 수출액은 오천만 달러로 지난해보다 십사 퍼센트가 증가했고 수입액은 이천팔백만 달러로 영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수출, 수입 모두 같은 기간 역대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아이스크림 무역 수지는 이천팔 년 흑자로 돌아선 뒤 지난해까지 십사 년 연속 흑자 기록을 이어오고 있고 올해도 흑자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현재 특보 현황을 보시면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대구 등 경북 내륙에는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서울은 오늘 오른 열기가 밤사이에도 이어지면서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로 열대야가 나타나겠고요. 내일 낮에는 서울과 대전 삼십삼 도, 광주와 대구는 삼십이 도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오늘 저녁 일부 강원 영서에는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에 전국은 당분간 대체로 구름 많겠는데요. 한낮에는 구름 사이로 강한 햇빛이 쏟아지는 만큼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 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과 수원, 춘천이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큰 더위 없겠습니다. 강릉과 울진의 아침 기온 이십일 도로 시작해 낮에는 이십칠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전주의 아침 기온 이십사 도, 부산 이십삼 도 보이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전주 삼십이 도, 부산 삼십 도 예상됩니다. 내일 해상의 하늘은 흐리거나 구름 많겠고요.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대부분 지역 구름 많은 가운데 대기 불안정으로 일부 지역에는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